있는데 죄송합니다. 우리끼리 한 말입니다. 신중하지 못했습니다. 이러고 사과 한번 하면 끝날 거를 굳이 끝까지 날리면 이래! 다음 총선도 안 봐도 비디오요. 대구 경북 외에는 전부 다 참패할 거요.
맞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날리면이 아니라 바이든이요.
71%가 다 바이든으로 들리는데 왜 당에서는 날리면이라고 하냐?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의혹이 그 정황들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김건희 여사가 만약에 주가 조작을 한 상태라면, 그래서 죄를 안 받으면 이게 어떻게 공정과 상식입니까? 김건희 여사
당장 특검하라!
주가 조작 의혹 특검 받으세요!
특검 받아요!
일반 국민들은 그렇게 가혹하게 처벌하면서, 아니 본인 부인은 주가 조작을 해도 가만 놔둬? 내가 주가 조작했으면 벌써 구속됐겠네. 김건희 특검하라!
특검하라!
김건희 특검하라!
김건희 특검하라!
왜 지지율 떨어지는 줄 아십니까? 나 같은 보수들 마음도 못 잡잖아, 니들이. 대장동 파헤치겠다고 선거 때 그렇게 그러더니 윤석열 대통령 아버지 이름이 딱 거론되니까 그 다음부터 대장동에 대자도 안 나와요. 뭐 이딴 놈의 정당이 다 있어. 대장동 누구 거냐고, 화천대유 누구 거냐고 그렇게 잡아먹을 듯이 덤볐잖아. 그러면 끝까지 가야지. 대통령 아버지 이름이 거론되니까 왜 쏙 들어가냐고.
그렇지, 그렇지. 아,
대장동 특검 받고 김건희 특검 가자!
특검 가자!
더불어민주당에 거기 지금 거기 몇 명 가 있어요?
네.
선라이트 분들?
아니, 우리 마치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없죠 거기?
아, 갈 거예요.
예. 우리
없어요.
그러면 잘못하고 있나 보네.
팀은 없어요. 다른 팀이겠지 뭐.
그런가 보네요.
아무도 없었던데 아까 민주당에? 민주당사 쪽에?
온 국민이 비웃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비웃고 있어요. 아무리 들어도 날리면이 아니라 바이든인데 국민의힘 당신들만 날리면 말리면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발리면
여기 지나다니는 시민들 열이면 열 다 물어보세요. 다 바이든으로 들리지.
맞아요. 다 바이든으로 들립니다. 날리면 아니에요.
소수 태극기 부대 할아버지 할머니들 청력 약하신 분들이나 날리면으로 들리는 거고 일반적으로 정신 멀쩡한 사람들은 다 바이든이요. 김건희 여사 특검 받고 대장동 특검 갑시다.
특검 갑시다.
참 우연의 일치도 그렇게 많이 일어나. 그놈의 집구석은. 대장동 가지고 그렇게 그러더니 대통령 아버지가 거기에 이름이 왜 나오냐고 대장동에.
대장.
김건희 특검 가자.
김건희 특검 가자.
대장동 특검 가자.
쌍특검 가자.
우연의 일치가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집입니다. 윤석열 집안이. 어떻게 윤석열 손에만 걸치면 전부 다 우연의 일치가 그렇게 일어납니까?
그것도 제주요. 그것도 제주요.
윤석열 아버지가 김만배 누나한테 집팔 확률이 몇 프로나 됩니까?
없어.
김건희 특검 가고 대장동 특검 가자!
쌍특검 가자. 대장동 쌍특검 가자. 쌍특검 가자.
피하는 자는 범인입니다. 닥치고 있는 자들이 범인이겠지요?
네.
김건희 특검 가고 대장동 특검 갑시다!
갑시다. 쌍특검 가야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수십 년째 지지하는 지지자가 이렇게 와서 이야기하면 흉내라도 좀 내.
신용이라도 하든가.
진보 진영에 쪽팔려 죽겠어. 내가 들어도 바이든인데 자꾸 날리면이라고 하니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고.
맞습니다. 저거는 또라이다 또. <laughs> 난 바이든이야.
나? 어? 바이든을 갖다가 날리면 말리면, 어? 그게 대통령이 그게 할 일입니까 그게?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대장동 특검하라!
대장동 특검하라!
시민 여러분, 제가 성남 시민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 그렇게 대장동 진실 파헤치겠다고 그 난리를 치더니 딱 선거 끝나고 나니까 대통령 아버지 이름이 언급이 되니까 그 다음부터 입 딱 닫아버립니다. 대장동 도대체 언제 할 겁니까? 대장동 원주민들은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대장동 특검하고 김건희 여사도 특검 받으십시오.
특검 받아야 합니다. 이거는
세상에 박사 과정씩이나 밟은 양반이 유지하다를 영어로 유지로 씁니까? 그 정도 수준의 정치 박사를 우리가 인정을 하라고요? 김건희 여사는 왜 또 숙명여대에 전화해가지고 정보공개 부동의한다고 그러십니까?
그건 말도 안 되죠.
사회적 공인입니다. 영부인은 철저하게 검증받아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본인의 학위에 문제가 있으면 학위 박탈 당하면 돼요. 정유라처럼.
당장 특검해야 합니다.
김건희 특검 받아라. 대장동 특검하라.
특검하라!
아이고 배고파. 이 중요한 순간에 배가 고프다.
먹으면은 더 안 나와요, 소리. 아, 그래? 당장 특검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아니 우리 국민들은 주차 위반 딱지도 그렇게 짝깍짝깍 잡아떼면서 단독 그게 주가 조작이라는 의혹이 있는데도 아니 어떻게 소환 조사를 한 번을 안 합니까? 이게 공정과 상식입니까?
말도 안 되죠. 이거는
검찰 권력을 이렇게 남용해도 되는 겁니까?
안 됩니다. 반드시.
지금 박근혜 국정농단으로 엮어넣었던 태블릿 PC 그거 다 지금 조작 날조 수사된 거 드러나고 있어요. 이미 장시호 태블릿 PC에서는 검찰이 조작한 증거까지 우리가 잡았고 최근 최순실 씨가 태블릿 PC 반환 청구 소송에서 승소했어요. 100% 윤석열 한동훈 검찰의 조작 날조였을 겁니다.
더 이상 국민들한테 죄짓지 마세요. 김건희 특검 받고 대장동 특검 받아라!
특검 받아라!
아주 자기 당의 대통령 탄핵시킨 인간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다 헤쳐먹으니까 좋냐?
좋냐? 또라이야, 또라이.
김건희 특검 갑시다.
특검 갑시다!
더 이상 국민들 앞에 죄짓지 마세요. 권력 좀 잡았다고 내가 저지르는 죄는 전부 무죄, 일반 국민들은 그렇게 가혹하게 유죄, 이래서야 나라가 제대로 운영이 되겠습니까?
그래, 그래, 그래.
후보 시절 그렇게 외쳤던 공정과 상식 다 밥 말아 쳐드신 겁니까? 김건희를 특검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대장동을 특검하라!
대장동 특검하라!
아니, 이재명 당대표가 특검 하자잖아요. 야당 대표가 특검 하자잖아. 같이 특검 받자고요. 쌍특검 갑시다. 김건희 특검 받고 대장동도 가자고.
갑시다! 쌍특검 갑시다!
아니 그래, 그 문제 많은 이재명이도 이길 자신이 없어 그래.
쌍특검 갑시다! 쌍특.
또 한다는 소리 뭔지 알아?
자, 자, 안녕하십니까?
제가 윤석열이가 미국 갔다 오고 나서 날리면인지 바이든인지 그 수천 번을 들었습니다. 아무리 들어도 바이든입니다. 좀 우기지 마세요.
예.
날리면 말리면 니들끼리 스텝도 좀 맞추고 거짓말도 손발이 맞아야 하는 거지.
날리면이 뭡니까? 날리면이. 에? 바이든을 갖다가
그러니까 지지율이 24%인 겁니다. 역풍이 부는 거예요. 국민들은 기회는 분명 바이든인데 니들끼리 태극기 부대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날리면 말리면 지랄 온 지랄로 듣는 거예요.
3분 휴식.
예. 예. 아휴. 날리면인지 말리면인지 씨. 아휴, 진짜.